나가기 전에 이제 버스 시간 보니까 조금 기다렸다가 나가는 게 밖에서 덜 떨 것 같아서, 제가 이제 브이로그를 찍고는 있는데 지금 일이 너무 많아가지고 제가 지금 편집할 시간이 없어요, 사실. 그래서 오늘은 브이로그 영상 대신 좀 잠깐 짧게 올릴 어, 우울증에 관한 얘기를 조금 해보려 그래요. 처음 이제 자살 충동을 느꼈다 하는 거는 여덟 살 때였고, 저 뭐 이제 우울증 진단을 받았던 거는 뭐 이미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때 뭐 음, 그런 심리검사 할 때마다 다 나왔었어요. 근데 이제 치료는 부모님도 달가워하지 않으셨고 저도 부모님한테 얘기하고 싶지가 않아서 그냥 스무 살까지 계속 쭉 버티다가 성인 되고 대학에 있는 상담센터에 처음 갔어요. 처음 갔는데 이제 거기서 상담센터에 한 이, 삼 주 정도 다니고 상담센터에서 이제 상담 치료만으로 치료하기는 조금 힘들다고 병원이랑 이제 연계를 해서 약물 치료를 병행하는 게 좋겠다 해서 병원을 소개받아서 병원으로 갔고, 그러니까 오래됐죠? 오래됐고, 음, 근데 또 저는 그런 뭔가 사적인, 너무 사적인 그런 뭐 아픔에 대한 얘기나 뭐 이런 거를 굳이 진짜 친한 사람들이 아니면은 얘기하고 싶지가 않아요. 마음을 많이 연 사람이 아니면. 어, 그 지금 다니는 병원에서도 항상 이제 저의 상태에 대해서만 객관적으로 설명하는 편이고, 그러면은 거기에 맞게 이제 약물을 계속 조정하면서 쓰고 있고, 제가 아 이걸 먼저 설명했어야 되나? 어, 제가 알고 있는 이제 질환들은 우선은 수면장애, 그리고 섭식장애, 그리고 조울증, 그리고 약간의 불안장애와 충동장애, 강박증 뭐 그런 것들이 있습니다. 부수적으로 뭐 몽유병이라던가 약간의 성격장애라던가. 근데 어, 근본적으로 뭐 이제 제일 시급하게 잡혀야 되고 이제 다른 증상들에도 영향을 주는 거는 조울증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거를 제일 우선적으로 잡고 있고, 어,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막상 병원에 가서 약을 먹어보면 인간은 호르몬의 동물이에요. 어쩔 수 없이. 그러니까 약을 먹어보면은 약을 먹기 이전에 꾸준히, 근데, 근데 약을 조정하는 기간이 좀 있어요. 의사도 한 번에 이제 그거를 잡을 수가 없기 때문에 이제 그 기간이 좀 있어요. 약물을 여, 약물을 좀 바꿔서 써보고 효과가 없으면 좀 바꿔보고. 근데 그 기간을 못 버티고 그만두거나 이제 아 병원 나랑 안 맞는 것 같아 이런 생각하고 이제 마음대로 이제 복용을 중단하거나 치료 중단하는 거는 안 하셨으면 좋겠어요. 그거는. 그리고 빨리 갈수록 좋아요. 빨리 갈수록 초기에 잡을수록 이제 완치되는 경우도 더 많고, 그리고 후유증도 훨씬 덜 남고 치료하기도 더 쉽고 재발률도 떨어지고, 그러니까 최대한 빨리 가세요.
사람들이 뭐 정신질환은 약간 마음의 병이다라고 생각하는 경향이 있는데 저는 그렇게 생각 안 하거든요. 뇌 질환이에요. 뇌 질환이고 실제로 뇌 기능에도 정신질환은 영향을 줘요. 어, 우울증이나 스트레스도 뇌 기능을 저하시키고 우리가 일상생활을 하는데 이제 충동을 제어하거나 하는 거에도 좀 악영향을 많이 줘요. 그러니까 이거는 이제 정말 내가 마, 멘탈이 약해서 마음이 약해서 내가 우울해서 그런 감정적인 문제로 생각하지 마세요. 그런 감정적인 문제로 생각하지 말고 음, 호르몬과 이제 뇌의 질환이라고 생각하고 당연히 그런 데 질환이 있으면 치료를 받아야 되잖아요. 그럼 가서 약 처방 받고 내가 일상생활을 하는데 이제 더 균형을 유지하고 더 열심히 살 수 있게 하기 위한 거라고 생각하세요. 만약에 그리고 그거를 인정하기가 힘들 수도 있어요. 나는 그렇게 나약한 사람이 아닌데 아니면은 이게 그렇게까지 음, 오버할 문제인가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네, 좀 거기에 대해서는 경각심을 가지셨으면 좋겠어요. 왜냐하면 병원에 가야 할 사람이 가지 않으면 주변 사람들이 병원에 간다는 얘기 들어보셨어요? 사실 저도 이제 이십 대 초반에 병원에 다니다가 마음대로 치료를 중단했었어요. 중단했던 거는 이제 저의 오만함도 있고 이제 내 스스로 이겨낼 수 있다고 생각했어요. 그냥 내 감정의 문제니까, 내 감정이니까, 그냥 내가 조절하면 되는 거니까 라고 생각했는데 애초에 감정 조절 능력 자체가 다른 사람들보다 현저히 저하되어 있는 상태인 사람도 있고 그게 타고났을 수도 있고 그게 병 때문일 수도 있어요. 근데 그게 마음대로 되면 병이 아니겠죠? 의지가 약해서? 멘탈이 약해서? 아니에요. 저 되게 악발이거든요. <laughs> 저 되게 독해요. 근데 그거는 다른 문제예요. 그리고 이제 조울증이나 우울증 같은 경우에는 멋대로 치료를 이제 약물을 중단하면은 나중에 좀 예후가 안 좋아요. 그러니까 재발을 거듭할수록 뭐 두 번째 재발, 세 번째 재발, 네 번째 재발, 재발을 거듭할수록 점점 더 상황은 악화되고 그리고 이 제가 말씀드리는 재발을 거듭할수록 예후가 안 좋은 확률이 확확 올라가거든요. 통계 수치로 봐도. 근데 그 예후가 안 좋다는 거는 대부분 죽음입니다. 근데 그분들이 죽고 싶어서 죽을까요? 오히려 저는 정신질환이 있고 병원에 다니시는 분들 누구보다 살고 싶어서 가는 거라고 생각하거든요. 살고 싶으니까 죽고 싶은 감정에서 벗어나기 위해서 가는 거예요. 이겨내려고, 살려고.
그러니까 멋대로 치료를 중단하거나 의사 상의 없이 약물의 복용을 중단하거나 이제 임의로 판단해서 어, 치료 안 받아도 괜찮아 라고 생각하는 거는 사실 굉장히 위험한 거예요. 그거는 안 그러셨으면 좋겠어요. 또 자기 스스로도 그렇고 주변에 우울증이 있는, 조울증이 있는, 정신질환이 있는 사람들을 봤을 때도 그렇고 그 사람들이 아무것도 하지 않는다라고 생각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아니면은 이 영상을 보고 계시는 이제 뭐 우울증, 조울증을 앓고 계시는 누군가는 너는 그래도 그 정도 상태니까, 나보단 나으니까, 그렇게라도 할 수 있으니까, 그거라도 가능하니까 그렇게 말할 수 있는 거잖아 라고 생각하실 수 있어요. 근데 저도 당신을 이해하지 못하는 것처럼 당신도 제 아픔이 얼마나 길었고 얼마나 컸고 그랬는지 알 수 없잖아요. 누구에게나 자기 고통이 제일 크게 다가오는 거니까. 근데 저도 충분히 아팠고 오래 아팠어요. 저도 이렇게 괜찮지 않았어요. 지금도 많이 괜찮아진 거예요. 그러기 위해서 정말 끊임없이 노력했고 삼 일을 안 먹어도 배가 안 고프고 삼 일을 안 자도 잠들 수 없는 밤, 저 알아요, 그거. 너무 불안하고 너무 무너지고 내가 너무 힘들 때에는 속에 시계 초침이 똑딱거리는 소리조차 그게 나한테 상처가 된다는 거, 그게 나를 베고 지나가는 것 같은 거, 창문 덜컹거리는 소리조차 내 심장을 때리는 것 같은 거, 밤부터 새벽까지 수십 번 수백 번 심장에 칼이 꽂히고 바닥으로 곤두박질 치는 그런 느낌? 나는 살고 싶은데 그거랑 별개로 죽음으로 누군가 계속 나를 떠미는 느낌? 내가 멈출 수 없는 검은 파도가 계속 밀려와서 나를 덮치고 내가 쌓아오고 내가 만들어오고 내가 노력했던 것들을 전부 다 아무것도 아닌 걸로 만들어놓는 그런 허탈함? 저도 알고 있습니다. 알고 있습니다. 근데 물론 저보다 더 힘드신 분들도 계시겠죠. 근데 그럴 때에는 누군가를 만나거나 뭔가를 하거나 밥을 먹거나 잠깐 집 앞에 나가거나 씻거나 하는 것조차도 고통이고 괴로움이고 너무 큰 일이고 버거운 과제라는 거 알고 있어요. 그러니까 그럴 때에는 뭔가를 하세요. 그게 꼭 일을 하고 뭔가 생산적인 일을 하고 뭔가 자기 발전에 도움이 되는 일을 해라 이런 게 아니에요. 그냥 집에서 집 앞 슈퍼 나가가지고 장 봐와서 집에서 이제 혼자 요리해 먹기, 카레 해 먹기, 파스타 해 먹기, 차 마시기 그런 거, 그런 것조차도 사실 마음 먹고 결심해야 할 수 있는 일들이란 거 우리는 알잖아요. 겪어본 사람들은. 그리고 겪어보지 않으신 분들은 주변에 그런 사람들이 있다면은 저 사람 아무것도 하지 않는 사람이야, 노력하지 않아, 나아지려고 노력하지 않으니까 계속 저 상태인 거야 라고 생각하지 마세요. 그분들도 사회로 돌아오기 위해서, 다시 일상생활을 하기 위해서 준비하는 시간이 필요한 거예요. 한 번에 모든 게 이루어질 순 없으니까. 암 걸린 사람이 일 쉬는 거 이해하잖아요. 근데 왜 정신질환은 그게 단지 그 사람의 의지의 문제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은 것 같아요. 그러지 마세요. 그 사람들은 그런 시기에는, 그런 상태에는 스치는 바람조차도 아프고 화장실 가는 그냥 그 작은 움직임 동선조차 일이에요. 이제 정말 치료를 떠나서, 치료를 떠나서 그래요. 치료도 중요하고 일상생활을 영위하는 것도 중요하고 남들처럼 살고 싶잖아요. 근데 그것도 다 중요하지만 일단 그러려면 뭐가 우선이 돼야 돼요? 살아있어야 되잖아요. 하루하루가 살아있는 것 자체가 버티는 것 같다면 그런 시기에는 최대한 나를 사랑하기 위해서 노력하세요. 나한테 장점이 없다? 노력해서 만드세요. 찾아내세요. 저 같은 사람도 장점이 있어요. 어떤 장점도 노력하면 생겨요. 예를 들면 정말 별거 아닌 인형 뽑기. 저 인형 뽑기 진짜 못했거든요. 근데 지금 남들이 다 와 대단하다 이 정도로 되게 잘해요. 근데 원래는 진짜 못했어요. 엄청 노력해서 하게 된 거거든요. 그런 사소한 장점들조차도 내 노력으로 만들어낼 수 있다는 거. 그리고 이 영상을 보시고도 나는 병원에 안 가고 혼자 이겨낼 수 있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약물 치료 없이 이겨낼 수 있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제가 단호하게 말씀드릴게요. 저 그렇게 생각했던 적도 있고, 그래서 멋대로 치료 중단했던 적도 있고, 근데 다시 병원으로 돌아왔을 때 상태는 더 심해졌고, 그게 너무 저의 큰 오만이었고 착각이었고, 그리고 특히나 알코올에 의지하는 거 하지 마세요. 정신질환을 훨씬 악화시킵니다. 저도 알코올 의존증까지 가봐서 알아요. 악화시킵니다. 그리고 술 먹으면 그게 더 제어가 잘 안 된다 하면은 그냥 술을 끊으세요. 적당히 자제하면서 마시면 되겠지? 어, 안 됩니다. 안 되니까 병인 거예요. 저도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웬만하면 음주 안 해요. 그리고 제가 사실 다시 병원으로 돌아가게 된 계기는 그거예요. 다시 병원으로 돌아가게 된 이유는 아까도 말했지만 병원에 가야 될 사람이 병원에 가지 않으면은 주변 사람들이 고통받고 병원에 가게 되거든요. 제가 수없이 자살 기도, 자살 시도를 하고 우울한 얘기를 하고 불안한 모습을 보이고 무너져 내리는 게 저만이 겪는 고통이라고 생각했는데 옆에서 그런 저를 견디고 버텨줘야 하는 사람들이 어, 그 사람들도 사실은 같이 고통받고 있는 거예요. 간병하는 거나 마찬가지야. 저의 지속적인 우울증이랑 히스테릭함이랑 자살 시도랑 이런 것 때문에 이제 저를 제가 미워서가 아니라 거기에 너무 본인들이 상처받고 힘들고 스트레스받고 트라우마가 생겨서 저를 떠나간 사람들도 정말 많고 소중한 사람들을 많이 잃었고, 그리고 저의 이제 그런 부분들을 정말 포용하고 감싸주고 정말 저의 친애하는, 정말 친애하는 친구가 저한테 그런 말을 하는 거예요. 어느 날 너 술 끊고 정신과 치료 받지 않으면 나 두 번 다시 너를 보지 않겠다. 그 친구한테 그 얘기를 들었을 때, 그리고 그 친구가 저 때문에 공황장애가 생겼어요. 너무 충격이었어요. 정신이 번쩍 들더라고요. 아, 내가 조심하지 않고 내가 치료받지 않고 내가 괜찮아지지 않으면 나는 내가 상처받고 내가 아프다는 이유로 끊임없이 남들을 상처 주고 남들을 아프게 하는구나. 남들을 공격하는구나. 내가 아프다고 해서 남들을 상처 주는 게 정당화될 수는 없잖아요. 그러니까 꼭 병원 가서 치료받으세요. <laughs> 그리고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그런 사소한 것들, 그런 사소한 것들을 하나하나에서 출발해서 시작하면 그게 조금씩 이제 뭐 카페에도 갈 수 있게 되고 친구도 만날 수 있게 되고 여전히 아슬아슬하게 삶의 균형을 유지하고 아슬아슬하게 조절하면서 죽지 않으려고 발버둥 치면서 사는 삶이지만 그래도 매일매일 조금씩 나아지고 있다는 거. 할 수 있는 것들이 더 많아지고 지금은 일도 할 수 있잖아요. 분명히 시간이 걸리더라도 하실 수 있어요. 그리고 죽고 싶다는 생각 드시는 분들, 저 여덟 살 때부터 그 생각했다 했잖아요. 근데 그때 제가 어렸으니까 혹시 하루만 더 살아보면 내가 아직 어리니까 행복이라는 걸 모르는 게 아닐까. 혹시 하루만 더 살아보면 정말 살고 싶은 날이 어쩌면 내 인생에 그런 반짝반짝한 날이 올 수도 있는데 그러면 죽는 게 너무 아깝지 않나. 그런 생각으로 하루 더 살아보자, 하루만 더 살아보자, 하루만 더 살아보자 했던 게 어느 순간 뒤돌아보니까 십 년이 되고 이십 년이 됐죠.
그러니까 지금은 조금 생각이 바뀌더라고요. 생각보다 어, 하루만 더 살자, 하루만 더 살자 그냥 그렇게 하다 보면, 버티다 보면, 버텨내고 내가 끊임없이 노력하고 견뎌내다 보면 생각보다 사-, 인간의 인생은 너무 짧더라고요. 십 년, 이십 년 가는 거 금방이에요. 그러니까 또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어차피 십 년, 이십 년 가는 거 금방이고 이십, 삼십 년 또 가는 것도 금방일 텐데 그러면 어차피 곧 죽을 텐데 굳이 미리 죽을 필요 있나. 근데 분명하게 말씀드리는 거는 노력하지 않으면 아무것도 바뀌지 않아요. 지금의 저는 끊임없이 죽어라 매 순간 노력하고 노력하고 노력한 결과예요. 노력하지 않으면 아무것도 바뀌지 않아요. 죽어라 노력해야 돼요. 그럴 각오로 사세요. 죽을 각오로 사세요. 그렇게 하루만 더 살자 하루만 더 살자 하고 버티다 보면요. 생각보다 내가, 어, 열심히 살면요. 내가 이뤄놓은 것들이 많아지고 내 노력의 결과물들이 보이고 어, 그러면은 내 중요한 것들이 보이고 그리고 내 주변에 소중한 사람들이 보여요. 그러면은 내가 정말 이뤄놓은 이 성과들과 내가 만들어놓은 이 인연들, 내가 지키고 싶은 것들이 생기면 사람은 강해져요. 내가 지키고 싶은 것들이 있으면 무너질 수 없어요. 엎어질 때도 있고 정말 힘든 시기도 오지만 계속 마냥 무너져 있을 수 없게 돼요. 반드시 일어날 수 있게 되고 반드시 일어날 수 있다는 확신이 생겨요. 왜냐? 무너져서는 안 되니까 절대. 나는 지켜야 될 것들이 있으니까. 그러니까 일상의 사소한 것들에서부터 그런 것들을 만드세요. 이 영상이 저는 전문가도 아니고 그냥 좀 오래 치료를 받은 환자일 뿐이고 도움이 될지는 모르겠어요. 근데 그래도 한 번은 이런 얘기를 하고 싶었어요. 분명히 나는 안 될 거야 라고 저도 늘 생각했었지만 저 같은 사람도 된다고. 그러니까 분명히, 분명히 괜찮아지실 수 있어요. 저보다는 더 나은 삶을 사실 수 있어요. 저도 지금보다 더 나은 삶을 살려고 노력할 거고 포기하지 마세요. 지지 마시고 강해지세요. 저는 행복이 뭔지는 잘 모르겠어요. 그래서 행복합시다라는 얘기는 조금 판타지 같아. 그냥 우리 살아봐요. 그러다 보면은 일상의 사소한 기쁨들을 발견하는 순간들이 있잖아요. 그렇지 않다, 않더라도 살아남는 게 이기는 거래요. 역사적으로도 그렇잖아요. 살아남는 게 이기는 거예요. 살아내시고 이겨내세요. 지지 마세요.
너무 우울한 얘기처럼 들렸지만 진심으로 같은 고통을, 비슷한 고통을 겪고 있는 분들한테 도움이 됐으면 좋겠어요.